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날씨가 상당히 무더웠죠. 저는 아, 실내에서 에어컨을 좀 틀고 휴식을 취하다가 다시 옥수수밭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삼립 국화꽃이 노랗게 폈습니다. 바로 옆에는 미백이 호 찰옥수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모두 예약을 해주셔서 완판된 재배구역입니다. 요즘 날씨가 계속해서 무더운데요. 홍천 찰옥수수는 이렇게 무더울 때 그 맛이 더 좋습니다. 지금 해가 서편으로 기울어진 시간에 나와서 옥수수밭에 도착하니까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옥수수들은 종이상자에 오십 개씩 포장이 돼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발송이 되겠는데요. 이번 주 말고 그 다음 주에 수확이 돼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게 되겠습니다. 요즘 부쩍 가뭄이 심한데요. 비가 한 줄기씩 좀 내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 재배구역은 좀 덜한 편이지만은 양지 바른 곳에 있는 옥수수 재배구역들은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아서 옥수수 잎과 줄기가 말라 들어가는 것도 간혹 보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지역은 햇빛이 바로 쬐는 곳인데요. 옥수수 잎이 이렇게 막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미백 이 호 찰옥수수, 옥수수 표피를 보게 돼도 확실하게 열상을 입은 것을 우리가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옥수수밭의 모습을 실시간으로 찍어서 보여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니 옥수수 주문한 거 언제 보내주십니까? 이렇게 물어본다고요. 그래서 현지 모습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께 현지 옥수수밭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무더운 여름이 이어지다 보니까 옥수수가 잘 되는 것도 있지만은 옥수수가 어, 열기에 견디지 못해서 타들어가는 것도 여러분들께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올해는 여러분들께 오늘 보여드리는 이 옥수수 경작지의 미백이 호 찰옥수수를 발송을 하게 되면은 여름철 생산되는 옥수수 판매는 모두 종료가 됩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홍천의 e신선농장 미백이 호 마지막 생산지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해마다 저희 홍천 e신선농장의 영상을 보시고 홍천 찰옥수수를 예약해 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